성경지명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전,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역사와 신앙의 이야기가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성전에서 벌어졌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에 있어 중대한 의미를 지니는 한 사건, 바로 성전 정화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사건은 복음서의 기록마다 미묘한 차이를 보이며 현대에 이르러서도 끊임없이 다양한 해석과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왜 성전을 정화하셨으며 그 행위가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깊은 의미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 등 공관복음에 기록되어 있으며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에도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들은 사건의 본질적 내용은 같지만 발생 시점이나 세부적인 묘사에서 차이를 보이기에 더욱 흥미로운 탐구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공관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공생애 후반부, 즉 예루살렘 입성과 십자가 죽음 직전에 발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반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초기 갈릴리 가나 혼인 잔치 이후 첫 번째 유월절 때 일어난 것으로 서술됩니다. 이러한 시점의 차이는 학자들 사이에서 성전 정화 사건이 실제로 두 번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복음서 저자들이 각자의 신학적 관점에 따라 사건의 배열을 달리한 것인지에 대한 활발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학계의 중론은 하나의 핵심적인 사건이 여러 관점에서 기록되었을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둡니다. 이는 복음서 저자들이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연대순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격과 가르침의 의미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사건들을 재구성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인들의 신앙과 삶의 중심지였습니다. 솔로몬 시대부터 헤롯 대왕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증축과 개보수를 거치며 그 웅장함은 당대 최고 수준에 달했습니다. 헤롯 대왕이 재건축한 성전은 그 규모와 아름다움에 있어서 고대 세계의 경이로운 건축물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성전은 단순한 예배 공간을 넘어 유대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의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유월절과 같은 주요 절기에는 전 세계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왔고, 이로 인해 성전 주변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과 종교적 열정과는 달리 성전 내부의 모습은 예수님의 눈에 크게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성전뜰에는 제사에 필요한 제물을 파는 상인들과 성전세를 로마 화폐에서 유대 화폐로 바꿔주는 환전상들이 가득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예배를 돕는 편리한 서비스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유대 율법에 따르면 제물은 흠없는 것이어야 했고, 외국에서 가져온 화폐는 성전세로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유대 화폐로 환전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상업행위가 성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은 불가피한 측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과정에서 발생한 부당한 이득 추구와 착취였습니다. 예를 들어 제물로 바쳐질 비둘기나 양, 소의 가격은 바깥 시장에서보다 훨씬 비쌌으며 제사장들과 상인들 간의 유착관계 속에서 폭리가 취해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환전 수수료 또한 순례자들에게 과도하게 부과되어 가난한 이들에게는 큰 재정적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집에서조차 탐욕이 횡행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단면이었고, 종교적 행위가 상업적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했음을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광경을 목격하시고 격렬하게 분노하셨습니다. 그는 단순히 언어로 비판하는 것을 넘어 직접 행동으로 나섰습니다. 예수님은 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상인들을 내쫓고 돈을 쏟아 환전상들의 상을 뒤엎으시며 그들의 탐욕스러운 행태를 질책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였습니다. 이 말씀은 성전의 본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상기시키며 당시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던 일들이 얼마나 심각하게 그 본질에서 벗어나 있었는지를 극명하게 드러냅니다. 강도의 소굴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도둑들이 모이는 장소를 넘어 종교적 권위를 이용하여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착취하고 압제하는 행위를 강하게 비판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당시 유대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성전은 유대교 신앙의 심장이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신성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상업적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은 이전에도 있었지만 예수님처럼 직접적인 물리력을 사용하여 성전을 정화하는 행위는 전례가 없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단순한 개혁자가 아니라 성전에 대한 특별한 권위와 메시아적 정체성을 주장하는 분임을 강력히 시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이 사건 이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고, 이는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중요한 동기 중 하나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 정화 사건은 현대에 어떤 의미로 해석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최신 학문적 논의와 신학적 통찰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다양한 관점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사건의 역사적 맥락과 의미에 대한 심층적 이해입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당시 성전의 권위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이자 동시에 예수님 자신이 새로운 성전이 될 것이라는 예언적 선포로 해석됩니다. 예수는 성전에 대한 정권을 주장하며 유대인 고위층과 정면으로 충돌했고, 이 충돌은 예수의 죽음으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현대에는 이를 부당한 권력에 맞선 용기 있는 저항으로 해석하기도 하지만 그 본질은 예수님의 성전에 대한 신적 권한 주장에 있습니다. 당시 성전은 단순한 예배 공간을 넘어 제사장 계급의 경제적 기반이자 정치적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행위는 단순히 상업적 관행에 대한 비판을 넘어 종교적 위선과 부패에 대한 근본적인 비판이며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 방향성에 대한 재설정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둘째, 복음서 기록의 다양성 속에서 발견되는 신학적 메시지입니다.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은 이 사건을 다르게 묘사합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공생애 후반부에, 요한복음에서는 초반부에 일어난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의 차이로 인해 성전 정화 사건이 실제로 두 번 있었다는 해석, 혹은 복음서 저자가 자신의 신학적 목적에 따라 사건의 배열을 조정한 것이라는 해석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학계의 중론은 하나의 사건이 각 복음서의 독특한 관점과 메시지에 따라 재해석되고 편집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성전 정화가 예수님의 부활을 암시하며 예수가 흘려질 육체의 성전으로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세워질 새로운 성전의 역할을 맡는 존재임을 설파한다고 해석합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이 성전의 물리적 구조를 대체하는 살아있는 성전이 되심을 강조하는 심오한 신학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셋째, 메시아적 행위로서의 성전 정화입니다. 김정석 목사를 비롯한 많은 신학자들은 성전 정화 사건이 단순히 성전을 깨끗하게 한 것을 넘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리스도이심을 명확히 보여주는 메시아적 표적 행위라고 해석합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타락한 제의를 비판한 선지자적 전통이 있었지만 예수님의 행위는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단순히 예언자로서 비판하는 것을 넘어 성전에 대한 권위를 행사하며 새 시대의 도래를 선포하는 메시아적 권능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성전 중심적 예배 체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고 새로운 언약 시대로 전환될 것임을 예고하는 상징적 행동이었습니다. 넷째, 현대적 적용과 의미에 대한 고찰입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오늘날 우리에게 신앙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예배와 종교, 신앙이 습관화되고 형식적으로 흐르는 것에 대한 준엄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형식과 의식에만 치중하며 내면의 진정성을 잃어버린 외식주의를 비판하고 이 예배가 개인의 이익이나 사회적 지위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또한 일부 해석은 당시 성전의 모습이 현재 교회의 모습과 닮아 있다고 지적합니다. 즉, 돈으로 신앙을 사고파는 행태, 구원을 장사하는 모습, 영적인 권위를 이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행태에 대한 신랄한 비판적 시각을 제시합니다.
이는 교회가 본래의 사명을 잃고 세속적인 가치에 물들 때 어떤 비극을 초래하는지를 경고하며 끊임없이 자기 정화와 갱신을 요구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다섯째, 성전 파괴 예언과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심오한 연결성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발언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성전 모독죄로 고발되는 원인이 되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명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장소로 여겼기 때문에 성전을 훼손하겠다는 발언은 곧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참람죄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전은 물리적인 건물을 넘어 자신의 육체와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구약의 성전 제사가 폐지되고 예수님 자신이 죄인과 하나님을 잇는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며 믿는 자들이 그의 몸인 교회를 통해 하나님과 연합하게 될 새로운 시대를 여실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는 신앙의 본질, 예수님의 정체성, 그리고 오늘날 교회의 역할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중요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우리 각자의 삶과 공동체 속에서 혹시 강도의 소굴처럼 변질된 영역은 없는지 끊임없이 돌아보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본래의 목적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함을 강력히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참된 예배의 의미, 신앙의 순수성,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성전 정화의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에게 영적인 각성과 변화를 촉구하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